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캐릭터는 소울마스터입니다. 소마구 여캐릭이에요. 요거 코디를 할 건데
효님 hi. 추천 감자 감자.
지금 헤어랑 성형이랑 둘 다 할 거고요. 일단은 소울마스터 시그 피부는 약간 핑크빛 도는 시그 피부여서 그냥 요 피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할게요. 성형이랑 헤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복기님 hi. 추천 감자 감자.
우리 뿌뿌님 안녕하세요. 자, 확대해드리고. 좋은 거다. 딸기잼! 딸기잼 좋아. 자, 딸기잼 헤어에다가 네, 매일매일 두 개씩. 헉! 또 슈가눈 나왔네? 오마다. 우리 망구님, 우리 회장님 슈가눈 성애자네. 슈가눈만 나오네. 어때? 이거 딸기잼 요거 그대로 쓰고, 일단 렌즈 바꾸자.
NI9님 hi. 추천 감자 감자.
검정 렌즈 바꿔주고, 슈가. <laughs> 알았어, 한 번 더 합시다, 그럼. 알겠어. 슈가는 이제 벗어날게. 어제는 내가 이제 좀 우겨가지고, 제가 어제 좀 우겨서 슈가눈 했거든요? 오늘은 슈가눈 벗어날게요, 여러분. 한 번 더 합시다, 그럼. 성형 한 번 더. <laughs> 아, 또 수염은 너무다, 뭐야, 또. 너무 귀엽잖아. 어때? 요거 어때, 요거 어때? 콩콩이. 아, 제발. <laughs> 알았어, 한 번 더 할게.
쇼능민님 hi. 추천 감자 감자.
<laughs> 슈가가 더 낫대. 알겠어, 한 번 더 해줄게요. 알겠어, 알겠어. 오키도키. 오키도키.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가자. 자, 다시 한 번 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요거는 성형이 뭐냐면 맑음 얼굴이에요. 요번에 새로 나온 조용눈 같은 성형인데 맑음 얼굴로 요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즈 바꿔주고 요대로 가죠, 그러면. 네, 조눈은 아니고 맑음 얼굴인데요. 조눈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안드로이드 2연드래요.
하프7894님 hi. 추천 감자 감자.
자, 지금 요 상태에서 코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염색은 노란색 그대로 살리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맞춰서 해보자. 아직 안 올렸어. 자, 볼게요.
자, 구름바다 한벌 옷. 근데 옷이, 구름바다 이런 거 가려서 안 되겠다. 좀 최대한 안 가리는 거, 지금 너무 가려가지고 두 손이라서 안 되겠네. 달콤계란 과자. 아, 다 가려. 아, 두 손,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제트키키으 제트님 hi. 추천 감자 감자.
너무 귀여운데 두 손이야. 화이트 피앙새. 요런 거는 괜찮죠, 여러분? 요런 거, 요렇게 좀 포인트가 있는 애들은 그래도 보여요. 피앙새 이런 애들. 베리타스.
퓨돌려님 hi. 추천 감자 감자.
베리타스. 이런 것들. 이렇게 좀 포인트들이 있는 친구들은 괜찮거든요? 셜록. 아니야, 두 손 애들 그래도 해야지. 셜록보다는 베리타스가 좀 더 색감이 더 어울리네. 노란색 헤어에는. 베리타스가 더 나은 것 같아. 색감에서는. 곤돌랜드 나들이. 아, 이거 남자 거다. 곤돌랜드도 가리네요. 이쪽도 가리고. 바니 농구복. 아, 바니 농구복도 예쁜데 요거도 가려버리네. 그러니까 계란과자 귀여운데 지금 그 두 손 코디에는 가려서 귀여운 느낌이 안 살아요. 이런 나들이 옷도 좀 옷이 펑퍼짐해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가리는 애들은 뺄게요. 계란과자 너무 가려서 안 되겠어요. 아침 산책. 이런 거. 딱 4개. 그 몸 둥둥 뜨는 거요? 몸 둥둥 뜨는 거 이상한데? 그거 이상하잖아. 바나나 나들이 옷, 야이씨. 이거 빼. 사기꾼들 있네. <laughs> 야, 가격 뭐야! 너무하잖아. 요렇게 3개 중에가 나을 것 같아. 달콤 계란 예쁜데요. 제가 왜 뺐냐면요. 여기 그 포인트가, 달콤 계란 과자 포인트는 옆에 매달고 있는 이 백이에요. 귀여운 백. 근데 이게 가려요. 무슨 말인지 알죠? 손으로 가려져서 안 이뻐요. 네, 그래서 저거는 다른 캐릭터 코디할 때 쓸게요. 한 손일 때. 지금은 두 손이라서 안 쓰는 걸로 하고요. 계란과자는 아껴놨다가 나중에 코디를 할 때 쓸게요. 트레님 안녕하세요.
트레노인 밑줄 H님 hi.
안녕하세요.
추천 감자 감자.
하이요. 네네, 공룡옷? 아니, 공룡옷은 저 엊그저께 어제 그 동물옷 입혔거든? 오늘은 동물옷 안 입히려고. 오늘은 동물옷 안 입히려고. 어제 동물옷 입혔으니까 오늘은 동물옷 아닌 걸로. 이거 아니라고요? 두성검 모션 아니라고? 한번 볼게.
양금모님 hi.
허허허. 아니, 일단 들고 있는 소울마스터 들고 있는 거 이렇게 똑같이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추천 감자 감자.
소마는 좀 다른가? 달콩이 뭔지 알죠? 내가 봤을 때는 아, 고민스럽네. 다 귀여운데. 다 귀엽거든요. 화이트 피앙새! 오, 싸네, 지금. 살만한데? 피앙새 갈까요? 요걸로 가고. 조금 다르나 보구나. 한번 써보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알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그치, 가려지지, 이거. <coughs> 아니, 어쨌든 가려져. 이거 솔마스터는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가려져. 이게 옷이 가려져요. 어쨌든. 봐봐. 맞아, 맞아. 근데 그 둥둥 뜨게 하는 망토 하면 이상해서 저는 그 망토 되게 싫어하거든요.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코디하기 되게 애매한 것 같아. 그 갑자기 태연 날개? 이상해. 태연 날개 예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저는. 아, 피부 지금 일부러 안 한 거예요, 일부러. 이거 시그너스 미백 안 해놓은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망토 이상하지? 아니, 달콩이 옷 이쁜 거 안다니까? 아는데 저 포인트가 가려져서 안 한다고요. 이거는 나중에 쓴다고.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 이거 옷 이쁜데 여기 이제 모션이 취해지면 가려지니까 최대한 살리는 걸로 하게 다른 캐릭 코디할 때 하려고. 카멜리아는 어제 코디할 때 썼습니다. 일단 다른 거 하자 그럼.
일단 피앙새 최저가인 거 이걸로 사고, 곰돌빵은 본캐에 있어요. 일단 요 정도 한번 봅시다. 추천 감사해요, 염라님. 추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퍼니펀치. 여러분들 퍼니펀치는 너무 가려져서 제가 그거는 일부러 안 넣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두 손 이펙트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가리네. 이거 옷 포인트가 가려지네, 금빛 자장가. 퍼니펀치 보여줄게. 봐봐. 이렇게 가려져. 퍼니펀치 요요는 한 손이 좋고요. 솔마서는 모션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안 이뻐요. 자장가 빼버릴게요. 몽실 곰사탕 두 손 이펙트 안 이쁩니다. 왜 그러냐면 가려집니다. 그것도. 보여줄게요. 자, 눈 가려. 눈이 가려져요. 그럼 성형을 왜 해? 눈 한쪽이 없어져. 이러면 안 돼. 우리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살려야 돼. 얼굴을 살려야 되니까. 그거 모션이 계속 바뀌어야 돼서 그래. 여기 있어요. 눈송이 여기. 눈송이 캔디. 그러니까 두손검 코디가 진짜 힘들다니까요, 여러분. 두손검 코디가 아무리 이제 좀 잘 하고 싶어도 잘 안 돼가지고. 요것도 괜찮다. 이런 거 괜찮고, 바게트 한번 볼게요. 바게트, 아, 얼굴 안 가리긴 하는데 옷이 가려지네. 옷을 안 입은 것 같아, 이건. 자, 이것도 놔두고. 자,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자, 러블리 초코스틱. 아, 이것도 가려지네요. 꽃보다 나. 꽃나. 꽃나. 이런 거. 수국이. 오케이. 수국이. 수국이도 괜찮다. 수국이 괜찮다. 수국이도 넣어놓고. 수국이 넣어놓고. 그 다음에 플라워 댄스. 눈보드레는 색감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긴 한데? 한번 볼게요. 눈보드레 보여줄게요. 이거 좀 색감이 안 어울리잖아, 그지? 야, 지금 따뜻한 느낌인데 갑자기 차가운 느낌이 나서 애착 인형. 애착 인형은 요런 느낌입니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맞죠? 애착 인형, 에? <laughs> 이거 뺄게요. 플루트. 플루트는 요건데, 플루트도 좀 파란색이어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래서 내가 주성검은 좀 스트레스 받긴 해요. 좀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고 할까나? 보여요? 이렇게 바뀐다니까? 이렇게 바뀌잖아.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지금 봤을 때 눈송이 캔디 이런 류가 괜찮아요. 눈송이 캔디, 꽃나, 수국이. 요거 캔디 엔젤도 괜찮다. 크레용보다는 회중시계 이런 거. 회중시계, 눈송이 캔디, 캔디 엔젤, 우산. 다람이 분피도 귀여워요. 요것도 귀엽다. 이것도 귀엽네. 꽃나도 있고. 이거 귀엽다. 이것도 괜찮은데? 약간 비 오는 날에 원피스 입고 다니는 친구들 같아. 내 오리 인형은 별로예요. 그거 왜 별로냐면 그것도 가려져요. 옷에 가려져. 이것도 귀여운데? 이거 딱 우산 들고 다니는 거 같지 않아? 이것도 괜찮고. 그치? 우산 딱 들고 다니는 것 같아. 그래서 우산 이걸로 갈까? 이게 좀 더 자연스럽긴 하다. 노란 우산, 이슬비 우산 말하는 거죠? 그거 한번 볼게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때님? 근데 비쌀 텐데. 아, 비싸다. 와우. 자, 이슬비 우산 제가 보여드리면 요건데요. 비쌉니다. 요거. 예, 6억, 7억. 저희 시세 맞아요.
근데 예쁘긴 예쁘죠? 다람이 봄비 우산. 요거. 다람이 봄비 갈까요? 요게 좀 더 귀여우니까. 색깔은 회전시계가 좀 더 낫긴 했었어. 아, 고민스럽네. 회전시계도 괜찮고 다람이 봄비도 괜찮거든? 여러분 어떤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둘 중에 하고 싶은데 저도. 가격은 회전시계가 좀 더 싸거든요? 회전시계. 봄비가 더 인기 많은데? 회전시계는 요거야. 요거. 그치? 그럼 봄비 우산 가자. 요걸로 가자 그럼. 시계는 다음 코디 할 때 쓸게요. 그러면 나중에. 이거 회전시계도 예쁘긴 한데 40캐릭 어차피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오, 얘 누구야? 바로 사. 누가 바로 2억에 올렸어. 이때다 올렸네. 어? 아이고. 자, 이 상태에서 테니스캡. 테니스캡 모자는 요런 느낌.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괜찮고, 새싹 이슬. 새싹 이슬 이런 느낌. 눈곰돌이 비니. 눈곰돌이 비니는 요런 거. 스윗 카멜리아, 오케이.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반짝 루돌프. 반짝 루돌프는 요런 거. 근데 반짝 루돌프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쁘띠 디아블. 쁘띠 디아블 7천만원. 스윗 카멜리아. 요것도 잘 어울린다. 이거 모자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덮어 씌우는 거. 머리가 이제 가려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보다는 새싹 예술도 나쁘진 않긴 한데 가려지는 모자. 그 모자 하나 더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우산 써도 될 것 같아요. 카멜리아 괜찮은 것 같죠? <laughs> 지금 입고 있는 옷은 화이트 피앙새라는 옷입니다. 화이트 피앙새. 그지? 부잣집 딸같이. 요거 갈까? 스윗 카멜리아? 요거 가자, 그럼. 지금 부잣집 딸 컨셉으로 가자, 그럼. 저걸로 가자, 저걸로. 요렇게. 네, 일단 요렇게. 자, 일단 코디 일단 이 캐릭터는 끝났고요. 소마로 금액은 얼마 썼냐면 아까 얼마 했었지? 248, 2만원 썼나? 15,000원 정도 썼다. 15,000원 하고 5억 썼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템 말씀 좀 드릴게요. 맑음 얼굴에 딸기잼 헤어 노란색, 스윗 카멜리아, 인형 핑크, 화이트 피앙새 한벌옷, 그리고 다람이 봄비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요. 네, 이 코디 마음에 드세요? 이 캐릭? 이거 귀엽다, 근데. 캐릭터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진짜 시청자분들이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셔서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코디 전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자꾸. <laughs> 뭐 수염은 넘이야, 자꾸. 어? 뭐 자꾸 수염은 넘이야. 자, 이 상태에서 동그리 안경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코디 전 상태는요. 코디 전 상태는 자, 요렇게 되었었습니다. 자, 전후 비교 딱 하시고, 자, 왼편이 코디 전, 그리고 오른편이 코디 후, 이렇게 되겠어요. 동그리 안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동그리 안경은 요거야, 요거. <laughs> 네, 우산 무기예요. 이름이 뭐냐면 다람이 봄비요. 다람이 봄비. 동그리 안경 끼면 요렇게. 됐죠? 자, 이 캐릭 요렇게 마무리하고, 이거 코디 이 캐릭 됐고요. 아, 메소 다시 꺼내놔야지.
망구 아가씨. 망구 아가씨 한다. 합니다. 망구 아씨, 아씨 좋다. 망구 아씨. 망구 아씨 할래요? 아가씨 할래요? 아가씨. 아가씨도 괜찮고, 망구 아씨도 괜찮은 것 같아. 아씨? 오케이. 뭐야? 닉네임 왜 안 바뀌었어? 아까 있다고 그랬어요? 하이요, 모연니님. 망구 애기씨. 망구 아씨. 왜 안 됐지? 아, 이미 있대요. 야, 누구요? 누구요, 누구요? 망구 아가씨, 그럼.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망구 아가씨로 하자, 그럼. 망구 아씨 누가 먹었으니까, 요걸로 가자, 그럼.